프랑스핀 5종 리뷰 영상입니다. 롱, 슬림, 자동핀 등 다양한 디자인을 소개합니다. 자신에게 맞는 헤어핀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세련된 스타일 완성. 12cm 롱 호피 무지 슬림 프랑스 자동핀이 6% 할인된 6,980원에 7,500원 가치의 핀을 부담없이 만나보세요. 프랑스 핀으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다이뽀 델리 샤크 프랑스핀. 세련된 헤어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40% 할인된 5,900원에 만나보세요. 9,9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3위입니다. 프랑스 명품 라엠 헤어핀 10개. 놀라운 46% 할인. 롱슬림 일자 디자인으로 세련된 헤어스타일을 연출하세요. 10,100원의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프랑스 미니 헤어클립 세트가 놀라운 50% 할인. 세련된 반묶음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8,200원에 득템하고 우아함을 더하세요. 1위입니다. 프랑스핀의 우아함을 담은 걸핀스 페더 스퀘어 셀룰로오스 롱 자동핀 1508. 세련된 디자인에 40% 할인이 더해져 4,500원에 만나보세요. 7,500원.